진짜 저 100% 진심이에요.
아, 예.
이거 저 진심이에요.
없다.
<laughs> 어디를 가서 어느 수업을 듣고 어떻게 공부를 해도 300을 못 넘었던 사람이 교수님 만나면서 넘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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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옛날에는 그냥 무작정 외우는 거 있잖아요. 제가 강남에 어떤 학원 다녔었는데 거기서는 그냥 가르치는 방식이 다 이렇게 두꺼운 책이 있어요.
<laughs> 예,
책에 보면은 별표 쳐놓고 뭐 포인트 막 이렇게 되고 이렇게 막 있잖아요.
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그거를 다 외우시면 돼요. 막 이러고. 근데 제가 외우는 걸 진짜 못하거든요.
예.
그래서 막 이거를 외우면은 그 뒤에 거 외우다가 이거 다 까먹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<laughs> 그죠.
개념이나 기본적인 것도 정리가 안 된 상태에서 외우기만 하다 보니까 이게 실제 시험장을 가면은 아무것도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. 저는 독해는 진짜 너무 취약해서 제가 원래 300을 못 넘었었어요. RC를.
예, 예,
수업하면서 넘게 된 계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그냥 다 진짜 가르쳐주신 대로 시키는 대로 했거든요.
예.
저는. 너무 신기했어요. 그래서 저도.
곧 제가 거기다.
그쵸. 생명의 은인이시죠. 저는 사실 옛날에는 파트 7은 그냥 제가 손댈 수 없는 영역이라고 항상 생각을 했었어요.
예, 예, 예,
왜냐면 파트 5, 6 풀다가 시간 다 가서 파트 7은 그냥 다 찍고 나왔었거든요.
예, 예,
근데 어느새부턴가 이제 약간 시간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그 키워드 잡으시라고 하잖아요.
예, 예,
되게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확실히 효과가 크더라고요.
예, 아, 예, 예, 예.
읽는 속도가 빨라지고 다 해석을 하지 않아도 그 키워드 잡은 것만으로 이게 어떤 내용인지 파악이 되고 그 문제들을 봐도 이거는 이에서 이 얘기를 했던 거다라고 딱 그게 매치가 잘 되더라고요.
그렇죠. 음. 그렇죠. 독해를 할 때 다 읽는 거를 애초에 요구하고자 하는 시험은 솔직히 아니에요.
아,
빠르게 이 정도의 글을 보고 무슨 말인지 빨리 알아들어서 업무적으로 써라 이런 내용이기 때문에 그거를 막 무조건 다 읽고 주구장창에 뭐 수능하듯이 하나씩 하나씩 그거 갖고 그걸 언제 다 하겠어요, 그죠?
네. 네, 맞아요. LC는 사실 제가 원래 잘했어요.
네.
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?
RC는 그냥 규보쌤을 찾아오시면 돼요.
<laughs>
그게 답니다. 진짜 그게 다예요. 제가.
지금까지 정다현 씨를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을 했고요.
네.
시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
아유, 제가 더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 내가 이런 부분이 뛰어나구나. 아, 난 너무 잘났어. 아, 잘했다. 막, 아, 지금 카메라로 보니까 다현 씨 표정이 되게 <laughs> 아, 저 어떡하면 좋냐.
억지 웃었나?
막.
쌤 찾아가셔서 알려주신 대로 하고 되더라고요.
네.
이게 근데 진짜 사실이에요.
저희 지금. 네.
팩트입니다.
네. 근데 지금 진짜 당황했어요.
<laughs> 진짜요?
네.